코인 선물 거래 수익만 생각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치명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거래 수수료인데요. 매수와 매도를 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 이걸 무시하고 거래하다간 큰일 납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가입하시면 수수료를 절약하면서 최대 팔십 달러의 보너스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이비트 회원가입부터 수수료를 절약하는 선물 거래 방법까지 단계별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회원가입인데요. 바이비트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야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은 물론 증정금 이십 달러 또한 받지 못하게 됩니다. 모바일로 이용하시는 분은 Sign up 클릭하시고 초대코드 입력하는 칸을 열어서 도지업을 대문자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로 가입할 수 있는데요. 원하시는 것으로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비밀번호는 대문자 한 개, 소문자, 숫자를 포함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초대 코드가 제대로 입력되었는지 확인한 후 주황색 버튼을 클릭하여 퍼즐을 맞춥니다. 이메일 또는 문자로 받은 여섯 자리 인증코드를 입력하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두 번째로 케이와이씨 인증입니다. 바이비트 앱을 다운로드하고 로그인을 먼저 해주세요. 상단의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한 후 Verify Now를 선택합니다. 국가를 코리아로 설정하면 세 가지 신분 인증 방법이 표시되는데요. 운전면허증, 여권, 신분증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다음 화면에서 안내에 따라 신분증을 촬영합니다. 프레임에 맞춰 셀카 인증까지 완료하면 신원 인증이 끝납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로 원화 직접 입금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구매한 후 바이비트로 전송해야 하는데요. 우측 상단의 Deposit 버튼을 클릭합니다. Deposit Crypto를 선택하고 검색창에 유에스디티, 테더를 입력해주세요. 체인은 티알씨 이십을 선택합니다. 하단에 표시되는 주소를 복사합니다. 업비트 거래소에 접속합니다. 검색창에 유에스디티 또는 테더를 검색하여 선택합니다. 원하는 수량만큼 매수합니다. 좌측 상단 입출금 메뉴로 이동합니다. 테더를 선택하고 우측 상단에 출금을 클릭합니다. 출금 수량을 입력하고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합니다. 출금 주소에 바이비트에서 복사한 지갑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입금처는 바이비트로 선택하고 출금 신청을 완료합니다. 카카오톡 또는 다른 방법으로 본인 인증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실 부분은 업비트에서는 원화 입금 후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출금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출금 처리는 약 이에서 삼 분 정도 소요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입금받은 테더는 현물 지갑에 들어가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려면 선물 계좌로 이동해야 하는데요. 좌측 상단의 트레이드 버튼을 클릭하시고 퓨처스를 선택합니다. 선물 거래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클릭합니다. From은 funding, to는 트레이딩으로 설정합니다. 코인은 유에스디티를 선택하고 수량은 All 버튼을 눌러 전체를 선택합니다. 컨펌 버튼을 눌러 이체를 완료합니다.